여기가 가리왕산이야, 가리왕산. 여기가 천삼백 미터가 넘는다면서 정상이 높이가 엄청 높은 산이에요.
어, 천삼백이면은 높은 거죠.
엄청 엄청 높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저기 올라갔다 오면은 또 좋은 일이 <laughs> 생길 거예요.
그럼 빨리 어,
지금 기후가 지금 느낌이 없거든요.
못 타고 어, 가면은 돌아올 수는 있는 거죠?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케이블카가 너무 잘 돼 있대. 그리고 여기 이제 어린이들이나
네.
가족분들
어르신들 이렇게 가족 단위로 왔을 때
음. 음.
편하게
타고 올라가. 그래서 우리가 케이블카
그럼 빨리 그거 뭐야? 티켓을 사와야지.
제가 준비했습니다.
타러 가자.
아, 샀어. 아, 역시.
제가 바로 준비했습니다.
어.
제가 이거 디지털 관광 주민증을 신청했어요.
그게 뭐야?
디지털 관광?
네, 요즘은 이제 막 줄 서가지고 주, 이제 티켓 사는 게 아니라 휴대폰으로 뭐든 다 할 수 있잖아요.
어, 어.
아.
디지털 관광 주민증을 신청하고 이 티켓을 사니까 무려 삼십 퍼센트가 할인됐어요.
어. 아, 할인도 돼.
무려.
야, 우리 때랑은 다르다. 자, 일단 가, 가봅시다.
가보자. 어, 나, 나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거?
예.
편히 가는 거 좋아.
가시죠, 티켓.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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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우와.
아, 타자.
이야, 야, 엄청 신식인데요?
와.
그러니까.
근데 이게 승차감이 되게 좋다.
응.
부드러워요.
무섭지 않아.
어.
흔들리지도 않고.
응.
나는 몰랐는데 가리왕산이 우, 그 우리나라 십 대 명산에 꼽힌대. 십 대 명산.
어.
여기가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린 곳이잖아. 그러니까 그 올림픽 유산을 이제 좀 관광지로 활용을 하면서 뭐 노약자, 장애인도 손쉽게.
와. <gasps> 올라올수록 더 멋있어.
자기야, 그런 게 있대. 높은 데 올라가면 어?
설레이는 거.
설레서 사랑도 꽃피고 막 그런 게 있대.
응, 응.
그걸
맞아. <gasps> 우와! 이렇게 하니까 하늘에 있는 것 같아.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니, 하늘에 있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우와! 진짜 하늘 같아. 우와!
와, 저 이
이거 안나푸르나인데? 와, 왔어, 왔어.
도착.
우후. 가가.
우와!
오이야.
우와.
어, 바람.
우와.
와.
눈 뜨인다, 눈 뜨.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산맥 봐, 산맥.
우와.
어, 너무 좋다.
한국에 이런 데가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저기 봐! 저기 저 저 저 저 구름 너머로 저 산들 봐봐. 파도 같아, 파도.
그거를 벽파령이라 그랬는데 유명해가지고
아. 진짜 저 봐봐.
퍼렇잖아.
말이 안 되는 view야.
이야.
가리왕산이 유명한 게 다섯 개가 있대.
일출 일몰.
일출,
일출,
어.
일몰,
일몰,
응.
그다음에 운해,
운해.
오.
그다음에 상고대, 그리고 은하수.
맞아요.
스위스 뭐 융프라우 이런 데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아유.
왜냐하면 여기가 융프라우 못지 않아요.
예.
아, 근데 진짜 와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예.
어.
자, 우리 소원 빨리 빌고 어, 내려갑시다. 이천이십사 년 소원.
어. 뭐 여러 가지로 건강도 그렇고 뭐 일도 그렇고 집안 상황도 그렇고 별탈 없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사소한 행복, 사소한 그 웃을 수 있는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저는 이천이십사 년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이 열려요.
음.
오.
그 올림픽에서 부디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를. 그게 제 소원입니다.
정치할 거예요?
아니, 정선에 왔으니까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 <laughs> 그냥 대한민국 이유 없이 잘 풀렸으면 좋겠어요. 이유 없이.
음.